나이들면 나도 모르게 우울증에 걸립니다. 노년기 우울증은 젊은 사람과 다릅니다. 기분이 가라앉고 모든 게 귀찮게 느껴지나요? 이건 단순한 노화가 아니라 우울증의 신호일 수 있습니다. 노년기 우울증은 젊은 사람과 다르게 나타납니다. 가슴 답답함, 두통, 소화불량 같은 신체 통증으로 시작하는 경우가 많습니다. 또 기억력이 떨어지는 것처럼 보여서 치매로 오해하기도 합니다. 원인은 다양합니다. 신체 질환, 배우자나 친구와의 이별, 사회적 고립이 가장 큰 이유입니다. 문제는 방치하면 체력 저하, 치매 위험, 심지어 자살 위험까지 높아진다는 겁니다. 예방 방법은 의외로 간단합니다. 규칙적인 식사와 수면 시간을 지키고 아침 햇빛을 쬐면 비타민D와 세로토닌이 분비돼 기분을 안정시킵니다. 또 사람들과 대화하고 취미 활동뿐 아니라 봉사활동이나 동호회에 참여하면 마음을 지키는 데 큰 힘이 됩니다. 생활 속 변화를 통해 우울증을 충분히 예방할 수 있지만 증상이 심하다면 전문가의 도움이 반드시 필요합니다. 괜찮아지겠지 하며 방치하지 말고 필요할 때는 꼭 의료기관을 찾으세요.